아니, 돈많은 때, 그것도 가능하고. 뭐야. 괜히, 피스 나온 거 바꿀 수도 있긴 한데. 뭐돈 음. 주고 바꾸면 되겠다. Trust in my map, my torment. I will aid you. 거필 요한, 상람없 지？나 야 어. Beware is there danger? I am vigilant My bow is <laughs> ready <laughs> I, Did it work, I stand for the light wish Justice shall be done. let wow. wow. so, My is ready. Mm -hmm. My bow is ready. How <laughs> my toy? So, so, Trust in my ready. the game. The game is 도둑 아닌 거 만나면 된다. <laughs> 어? 패쉬뿐만 있는 스킬 있는 애 만나면 된다. <laughs> 너무 힘든 뷔야. 이지 너? 도 되나? 나고 뭐, 돼지 뭐돼지 어? 돼지? 돼지 아씨 우리 형 넘네 아니 돼지라고 했다 돼지 아돼지라돼지로들렀는데 뻔해 두 명이라도 는데 오호 내지라고 했는데 되자 솔직히 말하면 봐줄게 아니 <laughs> 내지라고 방송 돌려봐라 난 방송 안에서 못 돌려봐 그럼 여기다 돌려봐 불편해 엄청 많이 불편해, 불편해. 돌려보면 되지 않느냐 아유나 이거 돈 많으면 버섯 요한 피스 있면면바라보필 그냥 피스가 없어요. 아 지금도 레벨업 할거 없어? 아하. Uh -huh. 그 정도 열 여유도 I am your 뭐야? 저거 서버트 피스 들어가지 말고 들어갑니다. I'm the living beware. On uh, <pursue schemes> take your time. Look around. That is your wish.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. 아 뭐야 피피가피가왜 이래? 아니 이거 5회템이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. 오시만 찍은 거나. 그냥 50만인데. 뭐 어떤 거 오줌 아니야. 전부 다 강무가? 음. 어 일단 아빠 오히려 그래, 라인밖에 을대가 없구 아이벤트 다 끝났네. I 세 번은 내가 이거는 어쌔신 무릎에 어쌔신 오십 찍고 계속 빠고 있냐 너 아닌가? 저 플스 같이 발포하는 건가? 응. 야, 줄수 있는 혹시? 게, 랜서밖에 이씨. <laughs> 퀴즈 에반데. <laughs> 롤애 <놀라> 누가 <누구> 잔다. 얼른 쟤. 아니. 너무 웃거는데왜 잔다고 하냐. 이거 마이크 고장 물리 떨어져 있는데 나 지금. 내소스 해야 되냐? 무슨 소리 아니야. 우리 우루 투기에 오해받는 수술이 있아 S S R 버섯 받았어. 야너 버섯 거 <laughs> 많잖아. 잘됐다 너. 꼬마. 수캐기 <laughs> 히로인이네 이봐. 이노 아, 이노 이노 뭐야? 더라아더요아그렇네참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 까먹었어요 <laughs> 알면 너무 으니까 <laughs> <그냥> 50집 <웃음> 왔어 <laughs> <laughs> 오빠로 아하 뭐썩어나는아스발라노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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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기서 텐 이마와리 씨발 진짜 이마와리 얼굴 래그 기온 이 안에 맨날 내내 누운 무서운 앤데 이마와리 만큼 무서운 애가 어딨 다고？어, 안나 오게 하면 되 지？기 혼이 한테 왜 그러 냐 벤사이 아니 a s h 카카카카 a s 카 i a 가 d r o a s i or Chogium n i 카 z a 들어 k 잖아 h i k a k 카 s h i Kakashi, k a 잖아 s h 가 k a k a 이 h i k a k 다 거기에 오, 카카시, 카카시 들어가잖아 노아다니야. 니네 카카시가 들어간다고? 음, 레오 카카시 들어가던데. 어, 좋았다고 확인해봐 라 맞다 대만. 네. 아 레오 카카시? 유니크 카카시인 줄 알았네. Awesome. 아, 뭐가 들어가면 들어가면 돼. 뭐지? 음 카카시 들어가잖아. 카카시는 카카시다. Let the Have you reached a verdict? Justice shall be s w I will a e you. Are i t h a i e r o 음, 됐어 s yes. What is this? I'm 시간 안 Iron Man. I'm 어 h e i 요거 n Man. I'm the 아, r o n Man. I'm t h 아 Iron Man. I'm the Iron Man. I'm the Iron 아니 n I'm the Iron Man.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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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저는 e 프에 계속 서 있네. 어디에 <laughs> 어, 뭐가 쓸까? 아직 안 팔린 게 어디야? 고마워야돼아 이벤트 그리고. 딱 했어. 우주가 <laughs> 음. 어, 안 팔고 있는 어. 거야. 고마워야지. 와 <laughs> 아, 지금 캐릭터 나왔어. <laughs> 보거 공격력이 그냥 공격력이야. 그거 몰라 맞을 걸? 어쩌는가? 어쩌는가? 그렇겠지. 도구, 도구 공격력 20% 증가인데 이 stand, I n ready. 포인트를 쏴서 끝났어 아싸. 뭉 아, 못쓰다 했나? <몬디람> <아하>. <몬디람> 케이터를 캐스터 e r 다 t o o 터 I stand ready. Justice has come. I am the Iron a 아, 갑니다. 시선하나. 갈까요? 벌써 가다. 음. 나 음. 가고 아, 세이버 나 남는다. 음. 아, 라인, 라인 사 몇이야? 80. 80. 우리도 세이버 필요하던가? 음. 가 응. 음. 뭐야 우리 코케이어디거지제코 이것도 이것도 <laughs> 세이버만 센나봐 음. 아, 어, 얘겁나쎄네세버어 아, 이거 <laughs> 아, <아이고>, 이좀야이야지아 <잡아봐야지. 웃음> 이거 빼야겠다 지금 이거 있야거빼야이다 뭐야. 거 뭐야. 이이 상관, <laughs> 엑스트라 필요한 사람. <laughs> 엑스트 o 필요한 사람 없냐? 없을 걸? 어? 뭐야 얘네들. 쉴더 짜 진짜 대비도 사람 없어? 난다찍킨다 찍었어야 돼우리거 저거 쉴 실더 박아야 돼. 하가버려 멈췄어, 얘. 예. 와, 저거 잡을 수 있어? 근데 저거 뭐야? 창세의 증명. 저거 피 채워주는 거야? 원 창세의 증명이야. 그야 보스, 보스. 보스 피 찬다고? 피찬는 피 거야, 저거? 벽, 벽 세워져 있는 거? 올라와서. 응. 어. 너희 그 같은 소리 하지 말아줄 I a the i o d 이즈치 가로 대상 유닛을 넣을라 주변 400범위 근데 누가 찍힌줄 알고 씨발뻔했다 <놀린> 야 이하나 <놀린> 또티카치 <목소리도> 아 뭐냐 우정마냥. 맞아 맞아. 내가 그거 나, 오왜 찍어져 있는지는 모르겠어. <목소리도> 나 라인 좀 정리하고 올게. Have you reached a verdict? Is my a oh, <laughs> i m o f course. 돈은 겁나 남네돈돈 겁나 많으면 뜨다가. 아오 진짜 필요할 때는 없어 있고 더러워20% 확률 맞아요 이거? 어? 20% 확률 I'm 맞아 you? 이 게임? <laughs> 어, 어 나도 <나는> 20%다. 20%, <laughs> 20 아닌 거 같아. Can I help you? Directly. 난다 깝지. Hello. Under. To my you Well, also let phantom Rose fly? Let the living beware. I will aid you. Ah, 차라리 따로따로 들어가는 게더 쉽겠는데요? 그러니까, 일단 한 번에 보내야 될것 같아. 처음 우리 다 같이 들어가지 말고. 왜냐면은, 어 뭐야, 그렇게주차시킨한번 빼고 들어가면 나쁘아

세 사람 몇 개요? 음, 여덟 개. 네 개? 야아 나도 나 다섯 개인데? 아니 여덟 개. 여덟 개? 너무 차이나는데 나랑 수가? 오히려 좋았던 거지 이거. 형은 음. 그리고 이렇게 피스 받을 때 성장 속도가 갔다 아기 나 골드가 7만 골드 있다. 돈 많으면 피스 대신 그 중화를 사면 되잖아 가이 갓 응. 야구 뭐야 준혜야 응. 뭐야 키피도 있고 뭐도 있는데 왜, 왜 응. 땄어 쪼고? 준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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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50개 불쌍해 보였나봐나 음, 불쌍하지. 그건 맞지 음. 내가 한 불쌍하긴 하지. 얘는 돈을 주네. Take your time. Look around. p 나도 내가 불쌍해 보였나 돈을 주네. 아, 나 너무 이라고 나왔다고? 아하, 아하, 아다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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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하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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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하, e 아아 아프리도앞기는거 아니야? 아코가오히려 전부보다. 자, 기슈거 육사, 음. 사대오네? 직사 육사가 앞으로 가? 하나, 하나는 얘는 하나씩. e <놀람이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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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 course. Right away. Oh, no. As you... i I know Direct my hatred. I go. End torment. i huh? Good. If that is your wish. Oh okay. Justice. Just oh, just just I a d you possible. I w i l g e you. Save with blood, they g o